울산시의회가 다음 달부터 민선 팔 기 마지막 행정사무감사와 내년도 예산 심의에 나섭니다. 이번 행정사무감사에서 상임위원회별로 어떤 사안이 중점적으로 다뤄질지 전병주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민선 팔 기 시정을 평가하는 마지막 행정사무감사가 다음 달 오일부터 십사일간의 일정으로 열립니다. 울산시의회가 피감기관에 요청한 자료는 이천팔십여 건, 지난 십칠일 마감 결과 모든 자료가 제출을 마쳤습니다. 상임위별 주요 이슈를 살펴보면 산업건설위원회는 최근 사업이 철회된 KTX 복합환승센터와 시내버스 노선 개편, 울산시가 추진하는 대규모 공사 현장에 대한 안전관리 체계 등이 떠오릅니다. 특히 복합환승센터는 롯데의 사업 포기가 있기까지 행정 대응 부재와 향후 이 같은 민간 참여 대형 사업의 손실에 대한 제도 개선에 대한 질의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문화복지환경위원회는 국제정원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한 보완책 제시와 반구천 암각화, 세계유산 등재에 따른 관광객 유치 방안, 장애인 노인 운영시설 관리 실태에 대해 집중 점검할 방침입니다. 교육위원회는 울산에서 발생한 교권 침해 사례 원인과 대응, 기초학력 확보와 학력 신장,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인한 울산교육청의 피해 상황 등이 주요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행정자치위원회는 시민 안전과 지역 균형 발전, 미래기술 대응을 중점 질의합니다. 올해 울산 산불 발생 후 재난재해 대응 체계, 원자력과 산업시설의 중대재해 예방, 새 정부 국정운영 기조와 울산의 정책 연계성, 에이아이 시대 시 차원의 대응 전략 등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한편 울산시의회가 행정사무감사를 두고 운영하는 시민제보방은 현재 기준 한 건도 접수되지 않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내년 지방선거를 앞둔 민선 팔 기 마지막 행감인 만큼 시정평가를 둔 여야 공방도 이어질 걸로 보입니다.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